푹푹 찌는 무더운 여름날, 세 사람의 석공이 땀을 뻘뻘 흘리며 사찰을 짓기 위해 열심히 돌을 다듬고 있었습니다. 마침 그곳을 지나던 한 스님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는 이내 조심스럽게 다가가 질문을 던졌습니다. 실례지만 지금 뭘 하는 중입니까? 첫 번째 석공이 퉁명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보면 모르. 돌을 다듬고 있지 않소. 이어 두 번째 석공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찰 짓는 데 쓰일 석재를 다듬는 중이올시다. 스님은 세 번째 석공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똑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실례지만 지금 뭘 하는 중이요? 그러자 세 번째 석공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부처님과 대중을 위한 공간을 짓고 있는 중입니다. 비록 힘든 일이지만 수많은 사람이 제가 지은 사찰을 이용한다고 생각하니 저절로 힘이 납니다. 아마 제가 다듬는 이 돌은 사찰의 주춧돌이 될 뿐 아니라 담벼락도 되겠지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람들은 정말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구나를 느꼈습니다. 그것을 무엇이라 설명하면 좋을까요? 작게 말하자면 생각의 차이였고 거창하게 말하자면 세계관의 차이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세 명의 석공은 똑같은 직업을 가졌을지언정 그들이 만들어가는 삶의 향방과 가치관은 전혀 다를 것이라는 점입니다. 먼저 첫 번째 석공은 보면 모르. 돌을 다듬고 있지 않소. 라는 대화에서 보듯 자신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만 얘기했습니다. 그는 단순하고 꾸밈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냥 모든 것을 일로만 바라보는 단계로 지금 당장 하는 일 그 자체가 중요한 사람입니다. 즉, 기능적인 소울을 가진 사람으로 이는 아주 낮은 단계의 소울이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석공은 사찰 짓는 데 쓰일 석재를 다듬는 중이올시다. 라는 대화에서 보듯 자신이 하는 일을 현재 목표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힘들게 돌을 다듬는 이유가 사찰을 짓는 것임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목표는 조직을 위한 것이지 결코 자신을 위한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목표의 소울을 가지긴 했지만 현재를 벗어나진 못하고 있습니다. 즉, 그는 중간 정도의 소울을 가진 사람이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석공은 부처님과 대중을 위한 공간을 짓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는 가치의 소울을 가진 사람입니다. 즉, 자신이 만든 공간이 어떤 의미이며 그 공간이 선사할 미래까지 정확히 내다본 것입니다. 그는 스스로 사명을 발견해내며 시키지 않은 일에서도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하이 소울을 가진 사람으로 그래서 창조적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소울의 높이가 당신의 운명을 결정한다. 소울이 높으면 자잘한 것들에 발목 잡히지 않고 내가 닿을 수 있는 최고 높이까지 단번에 뛰어오를 수 있습니다. 운명을 바꾼 사람들은 생각의 높이, 신념의 높이, 사명의 높이가 남다릅니다. 결국 높은 생각과 신념과 사명이 당신의 삶을 바꿀 것이며 당신을 도전하게 만들 것입니다. 과연 여러분은 어떤 소울을 가지고 있나요? 감사합니다. 북올림이었습니다. 한 남자가 유람선을 타고 바다를 여행하고 있었습니다. 이야, 이곳에 오길 정말 잘했군. 바깥 풍광도 커피 맛도 아주 만족스러워. 그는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모처럼 여유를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밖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배가 세차게 흔들렸습니다. 아니, 뭔 일이지? 남자는 무슨 일인가 하고 배 아래를 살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배가 큰 암초에 부딪혀 급격히 기울기 시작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야! 사람 살려!
이곳저곳에서 비명소리가 들려왔고 평온했던 일상은 순식간에 아비규환으로 변했습니다. 남자는 배가 가라앉기 시작하자 당황하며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다행히도 그는 바로 옆에 있는 고무튜브 하나를 발견했고 가까스로 이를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laughs> 그렇게 놀란 것도 잠시, 차가운 바닷물이 바지 아래로 느껴지자 갑자기 두려움이 엄습해왔습니다. 하, 이렇게 죽는 것인가? 주마등처럼 그동안의 삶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정신이 번쩍 든 남자는 이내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래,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다 했어. 그는 있는 힘껏 튜브를 껴안았습니다. 몇 날 며칠 바다 위를 정처 없이 떠돈 남자는 가까스로 작은 무인도에 도착했습니다. 하, 이젠 살았구나. 안도의 한숨을 내쉬자 그간의 설움이 복받쳤는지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좋아, 이렇게 죽을 순 없어. 어떻게든 먹을 것을 구해보자. 하루 종일 물고기를 잡으려 애썼으나 쉽지 않았습니다. 아, 이곳은 그 흔한 물도 먹을 것도 구하기 쉽지 않구나. 그는 겨우 작은 물고기 한 마리를 잡아 허기를 달랬습니다. 저녁이 되자 추위가 찾아들었고 잠잘 곳이 마땅치 않았습니다. 내일부턴 집을 지어야겠군. 그는 맨손으로 나무를 꺾고 억새풀을 뽑아 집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허름한 집 한 채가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하, 좀 허접스럽긴 해도 오늘 밤부턴 편하게 잘 수 있겠군. 남자는 난생 처음 자신만의 힘으로 집을 완성했다는 사실에 뿌듯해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남자에게 또 다른 불만거리가 생겼습니다. 에휴, 이젠 날 것은 질려서 더는 못 먹겠네.
남자는 불이 필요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총동원해 불을 지피기 시작했습니다. 차돌을 부딪히기도 하고 나무를 비벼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고생한 끝에 마침내 작은 불씨 하나가 생겼습니다. 남자는 불을 피워 생선을 구워 먹을 생각에 잠시 행복해졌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바람이 세차게 훅 불더니 작은 불똥 하나가 집으로 옮겨붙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젠장! 내가 어떻게 지은 집인데! 남자는 모래와 물을 뿌리며 안간힘을 썼지만 활활 타오르는 화마 앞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결국 며칠 동안 피땀 흘려 만들어 놓은 집은 홀라당 타버리고 말았습니다. 남자는 하늘을 쳐다보며 원망했습니다. 하느님, 왜 제게 이런 고통을 주시는 겁니까? 아니, 제가 뭘 그리 잘못했단 말입니까? 당신이 정말로 존재한다면 최소한 희망의 불씨는 남겨주셔야 하는 것 아닙니까? 정말 너무하십니다. 남자는 모든 것을 체념한 채 삶을 포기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수평선 너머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깜짝 놀란 남자가 고개를 돌리자 배 한 척이 붕 하고 백고동 소리를 내며 무인도를 향해 달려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남자는 목청이 터지도록 외쳤습니다.
여기요! 여기 사람이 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배가 무인도와 가까워지자 남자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선장이 무인도에 도착하여 남자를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 갑자기 난데없이 연기가 보이길래 급히 이렇게 왔소이다. 아, 정말 하늘이 도왔구려.
남자는 그제야 비로소 신의 뜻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전화위복, 즉 화가 바뀌어 오히려 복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예기치 않은 고난이 찾아듭니다. 그런데 인생이 참 재미있는 이유는 고난이 때론 복을 불러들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통해 위기를 다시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위기라는 단어를 쪼개보면 위태로움과 기회가 붙어 있습니다. 즉, 위태로움을 뒤집으면 기회가 보이고 기회에서 방심하면 위태로워집니다. 지금 이 순간 위기에 처했다고 느끼신다면 어쩌면 어디선가 희망의 구조선이 당신을 향해 달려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일희일비하지 말고 멀리 내다보는 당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북올림이었습니다.